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11월 11일 토요일 빼빼로데이입니다. 오후 방송입니다. 오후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좋고요. 자, 중투입니다. 근데 여기 명명이 됐는가 모르는데 왕가나랍니다. 왕가나. 옛날에 인기가 엄청 좋았고 지금도 그 촉수는 별로 없답니다. 자, 중투가 좋습니다. 자, 1번 뿌리 좋습니다. 1번은 명명품 왕가나입니다. 왕가나 중투이고요. 또 촉수는 한 촉에 두 촉에 벌브 하나 있습니다. 크기는 9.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밴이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있는 밴이고요. 하여튼간에 난초는 좋네요. 그런데 이게는 햇볕을 받아야 노랗게 되네요. 노랗게 됐는데, 노랗는데 이쪽에는 신화에는 아직까지 덜 노랗는데 여기도 노랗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종자는 기원 종자입니다. 왕가나는 예. 바람도 잘 안되네. 보십시오. 여기서 보고 이 난초는 다 이거 또 책자에도 봐도 다 서는 난초고 뭐 이런 늘어지는 난초가 아닙니다. 이 밴을 보시면 딱 오가져 갖고 전체적으로 이것도 밴 한번 보십시오. 이건 명품입니다. 좀 귀한 종자라 합니다. 자, 밴이 엄청 좋네요. 1번 왕가나 중투 두 촉에 1벌버에 금액은 33만원입니다. 또 이거 소장가가 뭐 할지 모르겠는데 또 모르겠습니다. 일단 싸게 판다고 뭐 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33만원입니다. 난초는 좋은 난초입니다. 딱 서는 난초고 책자 보시면 나와 있더라고요. 좋은 난초입니다. 자, 자, 이런 명명품 금난소입니다. 금난소. 꽃도 소심이고요. 항아 소심입니다. 자, 뿌리 요렇습니다. 자, 작도 크고 좋습니다. 신화도 한 개 큰 거 붙었네요. 자, 뿌리는 좋습니다. 2번은 명명품 금난소입니다. 항아 소심이고요. 자, 꽃도 좋습니다. 이거는 꽃도 좋고, 자, 꽃도 상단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두 촉이고요. 1신화 있고요. 1신화 신화 한 개 있고요. 크기는 18cm에 넓이는 0.9입니다. 거의 18cm면 상장 비슷하네요. 중작에서 상작 올라가는 수준이고요. 자, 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까이서. 자, 잎장도 탄 흔적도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탄 흔적도 한 개도 없고요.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한 개도 탄 흔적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탄 흔적이 없습니다. 저 난초는 좋은 난초네요. 잎장은 지금 4장, 4장입니다. 4장이 돼서 완전히 상장은 아니네요. 여기 한 5장에서 6장 돼야 완전히 상작인데 4장입니다. 4장이고 금난소 꽃도 엄청 좋습니다. 한 사진에 보시면 알겠지만 또 난초도 좋은 난초고요. 1번 금난소 두 촉에 1신화에 금액은 20만원입니다. 다 전진 전진입니다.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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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입니다. 자, 난초는 좋습니다. 자, 꽃이 좋습니다. 꽃이. 자, 한 잎장도 손상이 없는 난초입니다. 3번 두앙골입니다. 두앙골 뿌리 4가닥 정도 있네요. 뿌리 성장금 다 살아있고요. 신화도 뿌리 잘 내렸고요. 쫑대 하나 있고요. 두앙골입니다. 두앙골. 자, 명명품 두앙골. 3번도 명명품 두앙골입니다. 두앙골 3반이고요. 한 촉이고요. 쫑대 하나 있고요. 크기는 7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확대를 좀 시키겠습니다. 자, 이는 3반에 잘 들었습니다. 두앙골입니다. 자, 이쪽에도 3반에 잘 들고, 이쪽엔 조금 들었네요. 3반에 좀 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들었고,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어, 쫑대도 하나 있고요. 자, 두앙골 3반 난초도 좋네요. 하여튼 명명품은 난초도 좋아요. 이 배나 한번 보십시오. 진청에 들어가고 이쪽에도 3반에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 치마 옆에도 3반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두앙골 없으신 분들은 한 명 하나씩 키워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위에서 붙여 보여드릴게요.
3번 명명품 두한골 한 촉에 1종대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뿌리 약간 탄화현상이 있고요. 그런데 새뿌리 성장 좀 살아있고, 여도 성장점은 다 살아있습니다. 가닥집 호봉륜입니다. 호봉륜. 자, 항색 호봉륜입니다. 가닥지입니다. 가닥지. 배너를 보시면 다 가닥지로 느껴질 겁니다. 자, 4번은 호봉륜입니다. 입변 호봉륜 한 촉이고요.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입변입니다. 자, 보십시오. 들어가 있고요. 이쪽 밴 한번 보십시오. 밴이 장난 아닙니다. 호가 져갖고 밴 두께도 약간 서반기도 물려가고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배는 엄청 좋은 밴의 항색입니다. 자, 여기도 호봉륜 잘 들어가 있고요. 항복륜이고요. 자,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난초는 강엽입니다. 자, 4번 호봉 입변 호봉륜 한 촉에 금액은 7만원입니다. 5번 난초. 자, 뿌리 온누리입니다. 뿌리 자, 좋습니다. 자, 이거는 약간 난주 자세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5번은 명명품 온누리입니다. 온누리고요. 두 촉에 1벌버 있고요. 크기는 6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쪽에서 약간은 하여튼간에 배는 좋은데 뭐라고 말은 못하겠습니다. 제가 온누리 어디서 가져왔는데 뭐 말은 못하겠는데 하여튼 좋은 종자입니다. 온누리 치고는 좋은 종자입니다. 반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약간은 이런 식으로 뭐 했는데 반이 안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는 제가 봤을 때는 안 들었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이야기해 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뭐가 나왔다고 이야기를 같은 종자를 하는데 그걸 보고 왔는데 온누리에 중투가 터진 걸 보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보고 왔는데 같은 종자를 하는데 긴지 아닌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긴가 아닌가는 확실히 거는 아니니까 하여튼 그 집에서 가져왔습니다. 터진 집에서. 그거는 온누리 터진 거는 엄청 비싸더라고요. 비싸게 부리는 긴가 모르겠습니다. 자, 5번 온누리 두 촉에 1벌브에 금액은 23만원입니다. 배는 다 전체 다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똥뿌리 깨끗이 좋습니다. 자, 4가닥, 4가닥, 5가닥이네요. 벌브 하나 있고요. 자, 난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엄마고 여기 요번에 새끼인데 여기 노랗습니다. 햇볕을 받으면 노래지는 난초이네요. 자, 그리고 이 난초는 한라산에서 나온 난초랍니다. 한라산 종자가 엄청 귀한 종자랍니다. 중투치고는 한라산 중투. 자, 중투치고는 우선 한라산 중투가 좀 귀하답니다. 6번은 한라산입니다. 이거는 두화 한라산이 아니고요. 한라산에서 가맹인데 한라산에서 중투를 캤다 한라산이랍니다. 어수로 좀 귀한 종자라 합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요. 크기는 6cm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요번에 신하고요. 약간 흰색이 여기 노란색입니다. 햇볕을 받으면 더 노래지는 것 같습니다. 오래될수록. 근데 약간의 이런 상처가 있습니다. 상처가 있는데 뭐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노래 좋네요. 뭐 햇볕을 받으면 또 이것도 노래 전진 쪽에도 노래 들어오겠지요. 자, 종자가 귀하다 하니까 한라산에서 나온 중투랍니다. 그래 저한테는 막 자랑을 많이 하던데 모르겠습니다. 자, 노랗네요. 여기가 노란 데가 엄마 촉이고 여기 전진 촉입니다. 여기 하얀 기에 햇볕을 받으면 노래진다는 말인데 밴도 약간 둥근 밴이고요. 자, 기현 종자라 하는데 뭐 기현 종자인가 뭐 기현 종자 아닌가는 이거 보십시오. 밴도 둥근 밴입니다. 중투가. 자, 여기 한번 보시면 둥근 밴 맞죠? 치마입에. 자, 둥근 밴이고요. 정통 딱 둥근 밴입니다. 자, 뭐 기어다 사는데 기은가 안 기은가는 모르고, 근데 저도 한라산에서 중투 뭐 탐나고 말고는 한라산에서 중투 나온 거는 또 처음 보네요. 제가 난초를 하면서. 그런데 이거 뭐 엄마 촉이 더 누렇고 여기는 하얗고 좀 햇볕을 많이 받아야 됩니다. 근데 배는 둥근 배입니다. 자, 난초는 좋네요. 둥근 배네. 그 한라산에서 캔 중투 두 촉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 좋고요. 깨끗이 좋습니다. 7번 뿌리. 저는 후육의 서반 중투입니다. 좋습니다. 7번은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서반 중투입니다. 한 촉에 종대 하나 있습니다. 크기는 14cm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서반 중투가 정확하게 들었고요. 자, 여기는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은 잘 나옵니다. 자, 여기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깔은 잘 나오고 있는 서반 중투입니다. 이쪽에도 색깔은 잘 나오고요. 자, 근데 배니 엄청 후육질입니다. 후육질. 여기 보시면 대가 진짜 대가 흔들리는 후육질입니다. 이렇게 커도 후육질 배네 난초입니다. 서반중투입니다. 자, 깨끗하게 좋네요. 자, 이쪽에서 보여주고, 여기에서도 이쪽에서도 보여주고 이쪽에서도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자, 7번 서반중투 한 촉에 1종대 금액은 13만원입니다.
8번 뿌리.
8번 뿌리, 자, 네 가닥 있고요. 자, 난초는 여기에 잎이 잘렸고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야, 여기가 뭐 호봉륜도 아니고 뭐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일단 자, 뿌리 내렸습니다. 8번은 아이고 모르겠습니다. 이게 호봉륜인가 뭔가는 모르겠는데 일단 호봉륜으로 할게요. 앞전에 한 팔았는데 안 팔려서 뭐 싸게 내겠습니다. 호봉륜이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여기서 이런 식에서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잘 키우시면 뭐 좋은 종자는 되겠는데, 내가 봤을 때 까닥지의 배네 후육질이니까 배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둥근 배로 나왔고, 좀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좋은 종자를 뺄 수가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번에 안 팔려서 잎이 한 개 잘려서 안 팔렸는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가격을 비싸게 가져와서 그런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8번 호봉윤 두 촉에 금액은 제가 싸게 내겠습니다. 8만원에 8만원입니다. 8만원. 9번 뿌리 엄청 좋고요. 9번 뿌리 엄청 좋습니다. 9번 뿌리. 자, 잎을 한번 보십시오. 잎변에 중투입니다. 중투. 자, 여기도 중투가 잘 달려서 딱 신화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중투입니다. 중합으로 들어가고. 자, 9번. 9번은 중합 중투입니다. 입변이고요. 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촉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변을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오가져 갖고 완전히 이 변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 중투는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들어가 있고, 신화도 이거 보시면 잘 올라오고 있고요. 뭐야, 돌 껍질이 묻었나? 자, 신화가 잘 올라오고 있고요. 이것도 변을 한번 보십시오. 변이 장난 아닙니다. 구육지라. 여기도 중투가 딱 들어왔는데 뭐 까랑까랑합니다. 이거 보시면 호줄식으로 이것도 중투입니다. 자, 이거 변이 엄청 좋네요. 자, 야, 변 진짜 좋습니다. 여기가 중투가 터지면 장난 아니겠습니다. 완전히 중합으로 지금 터져 있는데 이쪽으로 터져 있거든요. 터져 있는데 더 터져 빼면 좀 더 중투가 잘 올라오면 이쪽으로 다 터져 있고요. 다 터져 있습니다. 중합으로. 더 터져 빼면 난초 엄청 중투치고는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 이거 보시면 전체 다 오가져 있고 밴도 후육질에 밴이 후육질입니다. 엄청 후육의 밴입니다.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내가 화면에 다 담을 수, 좋은 종자를 다 담을 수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잘 담아야 되는데 이거 신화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야기를 보태기 한다면 여기에 앞전에 호가 한 개 있었는데 자기는 단엽호라고 했는데 단엽호에서 이걸 이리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신화 요번에 받아내는 기고요. 잘 받아내면 중합 중투로 완전히 나오면 난초는 엄청 까랑까랑하게 좋은 난초 이겠네요. 9번 중합 중투 입변 한 촉에 1신화에 금액은 20만원입니다. 10번 뿌리 깨끗한 성장 좀 살아있고요. 뿌리 깨끗합니다. 자, 이거는 서우반입니다. 서우반. 밴도 둥근 밴으로 나왔고요. 자, 서우반입니다. 자, 10번. 10번은 서호반입니다. 서호반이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 크기는 12.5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이것도 변이 후육질입니다. 이것도 후육질이고요. 자, 이 변을 한번 보십시오. 자, 약간 둥근 변으로 나온 난초입니다. 서반인데 이거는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 배는 엄청 변이 후육질의 변으로 나와 있고요. 이것도 서반이 잘 들었네요. 자, 이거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뼈벌뜨기 같이 서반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둥근 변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나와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거는 꽃을 못 봤습니다. 꽃을 볼 사람들은 가져가시면 참 좋겠네요. 둥근 변에 변도 다 오가져 갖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있습니다. 변이 엄청 후육질입니다. 자, 약간 신화 더 크면 모르겠는데 약간 두한 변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10번 서호반 두 촉에 금액은 13만원입니다. 제가 봤을 때 사몽보다 더 좋네요. 색깔은 사몽이 더 좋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사몽보다 색깔은 더 좋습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